자, 특히 A, B, C는 지금 그 각각의 1, 2, 3 기체의 상태 중 하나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갔는지 지금의 내용을 보니까 뭐 대충 찾을 수 있겠는데? 자, 일단은 보세요. 1에서 2로 갈 때 열을 가해서 지금 부피가 어떻게 됐냐면 팽창을 했어. 그런데 얘가 지금 서서히 가해서 다시 정지했다 그랬거든? 그러면 외부 압력 쉽게 변하지 않잖아. 근데 다시 정지했다는 것은 내부 압력이 다시 외부 압력에 맞춰졌다는 얘기고, 특히나 서서히 갔다는 얘기는 등속으로 올라갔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 그래서 계속 외부 압력하고 평형을 이루면서 맞춰서 상승했다는 얘기라서 등압 과정일 거야. 그리고 2에서 3으로 갈 때는 얘들아 모래를 올렸거든요. 그러면 열을 가한 건 아니잖아. 모래 올렸으니까 주인공의 기체가 2를 받은 거지. 근데 얘네가 온통 단열재로 차단되어 있으니까 단열 압축된 거지. 지금 여기에서 단열 압축으로 가능성 있는 건 B에서 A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게 2에서 3의 상태가 된 거고 1에서 2로 갈 때가 C에서 B로 간 거야. 그래서 C에서 B, B에서 A로 간 거다라는 걸 우리가 찾을 수 있겠어. 여기까지 가? 자, 그럼 기역을 봐봐. 1에서 2 과정에서 기체는 외부에 일을 했다. 자, 얘들아 1에서 2 과정으로 갈 때 얘들아 부피가 커졌어요. 아래 면적만큼 일한 거 맞지? 그래서 기역은 맞아. 자, 니은을 보면 기체의 온도는 3에서가 1에서보다 높다라고 했는데 봐봐. C보다 B를 지나가는 온도가 더 위에 있어. 그리고 B보다 A는 단열 압축이라 더 위에 온도로 가. 온도 계속 상승이야. 그러니까 니은 맞는 말이에요. 자, 디귿을 보면 2에서 3으로 가는 과정. 자, 2에서 3으로 가는 과정은 B에서 A로 가는 과정이잖아. 근데 얘가 B에서 C라고 했으니까 이건 틀린 말이네요. 그래서 3번. 자, 그 다음에 20번을 보면은 일정량의 이상기체가 A, B, C를 거쳐서 가고 있어. 자, 특히 A, B 과정에서 기체에 공급한 열량이 Q야. 자, 기역을 보면 기체가 한 일은 AB 과정에서와 BC 과정에서가 같니?
한,
아니지. 자, PV 관계 그래프에서 한 일은 그래프 아래 면적이라 가지고 면적이 1대 얼마야?
2,
2. 그러니까 1대 2네.
자, 기체의 온도는 C에서가 A에서보다 높다. 이건 어때?
맞아요.
응, 맞아. A보다는 B를 거치는 등온선, C를 거치는 등온선이 더 위에 있고 특히 온도가 몇 배 됐는지도 알 수 있어. 왜냐하면 PV는 NRT잖아. A에서의 PV 요만큼이죠. 근데 C에서의 PV 4배 됐잖아. 그러니까 온도도 몇 배? 4배 됐을 거야. 니은은 틀렸고. 아, 맞네. 높다라고 했으니까 맞네요. 자, 디귿. A에서 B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Q와 같다 그랬는데 얘들아, A에서 B 과정에서 얘가 열을 Q 받았다 그랬어. 근데 이게 내부 에너지 변화량과 같으려면 일을 안 해야지. 근데 얘는 일을 했잖아. 그러니까 Q가 델타 U와 같지 않지. 그래서 얘는 니은만 맞아. 2번이네요. 됐니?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그 열역학 제2법칙에 해당되는 6, 7, 13, 18 이렇게 네 문제 지금 빨리 한번 풀어봐. 6, 7, 13, 18.
아니, W가 P 델타 V였죠.
P 델타 V 맞아.
그래서 앞에 문제 한번 풀어봐.
음. 그럼 이 단어만 나오는 거예요, 오늘?
응, 5단원만.
응.
자, 그럼 한번 볼까요? 6번은 몇 번? 6번은 5번이야.
5,
그치? 고온부에서 저온부로 열이 가니까 T1이 더 높은 거 맞고, 자, 열 효율은 받은 열 중에 한 일의 비율이니까 3Q분의 Q. 그래서 3분의 1이야. 그리고 열역학 제1법칙에 의해서 3Q 중에 Q2를 했으면 나머지 2Q를 버리게 되는 거지. 자, 7번은 몇 번이야?
1,
1번. 이건 결국에는 에너지 전환의 방향성이 있다는 열역학 제2법칙의 내용이야. 자, 그 다음에 13번을 보면 열 효율이 0.2인 열기관이 고열원에서 Q1의 열을 흡수해서 W의 일을 하고 저열원으로 Q2 버린 거야. 근데 얘들아, 열 효율이 0.2라는 거는 지금 W가 전체 Q1 중에서 0.2에 해당된다는 거지.
네,
그러면 버린 거는 나머지 0.8인 거잖아.
네,
그럼 저열원으로 가는 Q2는 몇 W?
4,
4W. 그럼 Q1은 몇 W?
5,
5W가 되겠네. 그래서 기억 Q2는 4W다 이거 맞고, 자, 오른쪽 나 과정에서 A로 B는 과정, A에서 B로 가는 과정이 지금 등적과정이잖아.
자, 열을 흡수할 수도 있고 방출할 수도 있는데 Q는 델타 U 플러스 W에서 쟤는 등적과정이라서 work가 제로야. 그런데 온도가 더 위의 등온선으로 가니까 상승했어. 델타 U가 플러스니까 Q 플러스인 거야. 자, 그래서 니은 열을 흡수한다 맞는 말이야. 자, 디귿 B에서 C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은 BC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감소량과 같다 그랬는데, 자, BC는 지금 단열 과정이라고 적혀져 있잖아. 그럼 얘들아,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특히 BC 과정에서는 단열이라 Q가 제로지? 그리고 그동안 얘는 지금 플러스고 델타 U는 마이너스 해서 두 개의 크기는 어때? 같은 거야. 그래서 한 일은 BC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감소량과 그 크기 어떤 거야? 같은 거죠. 그래서 디귿 맞아. 여기까지 갔니? 자, 그 다음에 18번 T1에서 10kJ 받아서 6kJ 버렸으면 work는 몇 kJ?
4kJ.
그렇지. 그래서 니은 맞고, 열 고온부에서 저온부로 가는 거니까 기역도 맞고. 자, 열 효율은 0.6이 아니라 0.4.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그러면 5단원 시험 보고 6단원 넘어갈게.
바로 보는 거예요?
어?
지금 바로 보는 거예요?
어, 지금 바로. <laughs> 뒤로 보내줘.